를 한다는 플래카드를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와이프랑 갔다가 저는 그냥 뭐 반신반의하고 올라가서 와이프랑 이렇게 했는데 제가 갑자기 좀 이상한 증세가 오더니 뭐 팔을 좀 떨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제가 태어나서 벌려볼 수 없는 입의 크기를 쫙 벌리고서 하늘을 쳐다보고 한 20분을 턱이 빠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교회 오기 전까지도 매일 와이프랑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해서 좀 너무 충격적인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하느님, 목사님, 저희 와이프가 기도를 많이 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그 배우 생활을 하고 있고 와이프는 디자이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김에 누가 안 된다면 제가 노래 하겠습니다. 여러분 품바라는 옛날 품바라는 연극 같은 거 기억나세요? 네, 제가 우리나라의 마지막 품바입니다. 18대 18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온던 박서리가 죽지도 않고 보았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호산나교회 호산나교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간다. 하나님의 품으로 들어갑니까? 들어갑니까? 들어가면 아멘. 들어가면 아멘. 들어가면 아멘. 들어가면 아멘. 해라 호산나로 들어간다.
짧으니까 하나님 품에서 아멘. 하나님 품에서 아멘. 어디에서? 호산나에서.
에헤라 감사합니다. 잘 논다. 하나님 품에서 호산나교회에서
아, 이거 계속 개발해야 되겠습니다. 계속.
지으신 모든 세계 주님의 권능 주님의 보고 위대하시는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가장 커 우리 박민환 선생님, 박민환 권사님 구역 네, 전달하겠습니다. 우리 영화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원로 장로님 가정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우리 윤 대표님.
정말 이렇게 카페 메누하도 오늘 오픈해서 오픈하신 해주시고 또 이렇게 정말 귀한 분들 오셔서 또 이렇게 같이 즐거운 시간도 하는 허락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천사로 우리에게 불러주시고 있습니다.